12월 24일 오늘 이수갑, 정찬훈 두 분의 노동열사를 추모하며 열사들의 생애를 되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수갑 열사이십니다. 오늘로 8주기를 맞습니다. 그래서 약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열사는 1945년 해방과 함께 철도노조에 가입해 노조 활동을 시작합니다. 1946년 전평이 총파업에 돌입하자 열사는 철도노조 부산용품사무소 분회장으로 총파업의 중심에서 활동합니다. 이후 미군정에 의해 전평이 파괴되면서 창의성을 가지고 현장에서 활동하라는 조직의 마지막 지침을 안고 평생 운동을 전개합니다. 1946년 11월 남조선 노동당, 1960년 4.19 혁명 후 사회당, 진보당에서 활동합니다. 열사는 27년간의 구속 수배 속에서도 자신의 신용을 지켜갑니다. 1987년 이후는 민족정치수호협의회 의장, 1990년대에는 문익환 목사와 함께 자유통일민족회의 공동의장을 맡습니다. 1995년부터 미일제국주의 아시아 침략과 지배에 반대하는 아시아 공동행동에 참여했고 철도노조 명예조합원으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현장활동에 참여합니다. 2013년 12월 22일 박근혜 정권이 파업 중인 철도노 집행부를 체포한다는 명분으로 민주노총 경찰력을 투입시킨 데 분노하면서 급격하게 건강이 악화됐고 병원에 입원한 지 하루 만에 12월 24일 운명하십니다. 정찬훈 열사입니다. 오늘로서 5주기를 맞습니다. 1959년 출생했고 1977년 공고 졸업 직전 요즘으로 말하면 실습생으로 키스트에 입사하여 40여 년 가까이 연구와 또 87년 이후 노동운동에 참여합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 노조위원장, 지부장, 전국전문기술노조연맹 사무처장, 민주노총 공공연맹, 과학기술노조, 공공연구노조, 서울본부 동부지구 등에서 열심히 간부를 맡아서 활동하고 연대운동도 펼쳐나갑니다. 활동하다 진 평등노동자회 서울지역위원회 위원장도 맡아서 활동한 바가 있습니다. 키스트에서는 대한민국 옥새를 제작할 때 기술진으로 참여한 바도 있습니다. 안타깝게 2016년 12월 24일 운명하셨습니다. 12월 24일이 기일인 이수갑, 정찬훈 두 분의 노동열사를 추모합니다.